안녕하세요. 어, 아로마가든 이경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본 영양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왜냐하면 에센셜 오일에는 아무 영양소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럼 뭐냐면 어, 에센셜 오일은 그냥 phytochemical의 집합체이기 때문에 그냥 항염, 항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본 영양이 잘 갖춰지고 그게 밸런스가 맞을 때 이 에센셜 오일의 그 효과를 배가시키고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오늘 기본 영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로는 기본 영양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건 어, 엘엘브이라고 해서 평생 활력 세트예요. 자, 요걸 우리가 줄여서 엘엘브이 팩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엠브이피. 엠브이피는 필수 비타민과 필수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오메가가 있어요. 필수 지방산 카로티노이드가 이렇게 섞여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씨피티지, 에센셜 오일이 아홉 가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알파 씨알에스가 있어요. 이건 어, 튼튼한 세포 지원하고요. 건강한 혈압 유지, 그 다음에 항산화 그런 어, 영양제고요. 어, 세포 영양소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엠브이피는 오십 가지 캡슐 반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어, 이건 한국인 그 식단에 맞춰서 특별히 제작되었고요. 비타민이 굉장히 이렇게 흡수율이 중요한데, 어, 시중에 판매되는 그런 정제 타입보다 굉장히 흡수율이 좋고 마이크로 공법으로 굉장히 흡수율을 높인 영양제입니다. 이 안에는 국산 채소 분말이 많이 들어있는데, 뭐 브로콜리, 크랜베리, 뭐 블루베리, 뭐 파슬리, 석류 뭐 이런 게 다 들어있고요. 도테라 에센셜 오메가, 이건 소형 그 어류에서 추출을 했고요. 그 다음 미세 조류에서 추출한 건데, 일반 오메가쓰리가 어, 연어에서 추출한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이렇게 중금속 축적률이 높아요. 큰 생선에서는. 그래서 아주 작은 그 소형 어류에서 추출한 오메가쓰리입니다. 캡슐이 어, 굉장히 이렇게 야채 캡슐이기 때문에 시중에서 그 쓰는 젤라틴, 예, 동피가 아니라서 흡수율이 뭐 되게 좋고, 어, 속이 되게 편하네요. 그리고 레몬 오일로 코팅되어 있어서 비린내 이런 걸 잡아줬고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것은 여기에 아홉 가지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 클로버가 들어있는데 그건 블루베리보다 약 사백오십 배 항산화력이 있는 거죠. frankincense는 그죠, 최고의 항암 항염 효과가 있고요. German 캐모마일도 굉장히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아마 타사하고 좀 비교할 수 없는 굉장히 명품 원료를 쓰면서 착한 가격의 그런 오메가입니다. 네, 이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에센셜 그 오메가에 어, 심해에서 어, 잡은 작은 그 어류에서 추출을 했고, 이피에이, 디에이에이 함량이 또, 어, 동일하게 삼백, 삼백십 잡아서 육백 밀리그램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 어, 면역 비타민이라고 하는, 어, 비타민 D가 들어있어요. 한국인이 비타민 D가 부족해서 이렇게 암에 걸리는 경우가 많다고, 어, 하는데 그게 좀 더, 어, 보충되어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E, 어, 이게 잘 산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넣었고, 베타카로틴, 그러니까 우리, 어, 피부의 모든 점막을 건강하게 하는 베타카로틴을, 어, 집어넣었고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아홉 가지 어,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그 영양 부원료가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 보라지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감마리놀렌산이 들어있어서 여성들 건강에, 어, 굉장히 좋은 그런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 매일 먹으면 좋은데, 어, 그죠? 매일 먹기 힘들잖아요. 그게 들어있고, 헤마토코쿠스, 그죠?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이렇게 또 들어있고요. 어, 눈 건강을 위해서 루테인까지 다 들어있어요. 들어있어요. 어, 일반 회사는 이런 것들을, 어, 섭취하려면 굉장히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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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야 돼요. 베타카로틴 따로 사야 되고, 루테인 따로 사야 되고, 감마리놀렌산 따로 사고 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다 들어있으니까 엄청 경제적이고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레몬 오일 코팅이 다 되, 되어 있는 그런 식물성 캡슐을 사용한 점도 너무나, 어, 좋은 것 같아요. 평생활력 엘엘브이 팩은, 음, 하루에 과일 채소 열두 접시를 먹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여기에는 밀크시슬이 들어있어요. 밀크시, 어, 밀크시슬은, 어, 간세포를, 어, 재생하고 건강하게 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런 허브죠. 예, 그런 게 들어있고요. 자, 우리가 모든 병의 근원은 만성염증이에요. 어, 암이나 신장병, 당뇨 모든 거의 질환들이 염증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이, 어, 엘엘브이 팩은 이 염증을 없애주는데 굉장히 포커스를 맞춘 그런, 어, 영양제입니다. 특별히 코엔자임 큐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혈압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몸에 또 생체 이용, 이용률을, 어, 높게 할 수 있도록, 예, 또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원료를 이걸 보니까 여기에도, 어, 어, 씨알에스에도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원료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어, 석류, 그 다음 보스웰리아, 아미노산, 그 면역물질을 만들어내는 그 아미노산, 어, 그런 것도 들어있고, 혈액순환을 잘 시키기 위해서, 어, 은행잎도 들어있고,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어, 이게 서양 인삼도 들어있고, 어, 제가 원료를 보고 너무나 깜짝 놀란, 어, 제품이 바로 엘엘브이 팩이에요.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어, 있다는 게 너무나, 어, 감사했어요. 아, 지금부터는 피비 어시스트 유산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건 세계 특허 사중 코팅 유산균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프리미엄 칠 종 어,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특허받은 그 김치 유래 유산균도 들어있고, 모유 유래 유산균, 유해균 억제하고, 어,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사실은 비, 비만세포 같은 것도 다 염증세포고, 어, 이런 그 유산균과 관련돼서 굉장히 이렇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다이어트 하는 분들, 그다음 모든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먹어야 하는 게 바로 유산균이에요. 특히 아토피가 있다든지 피부가 좀 약하신 분들한테는 아주 필수죠. 자, 그래서 여기에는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사백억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이제 프로테라 세이크, 단백질 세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요, 기본적으로, 어, 분리대두 단백과 유청, 어, 농축 유청 단백을 베이스로 해서, 어, 만든 거고요. 자, 정말 제가 놀라웠던 게, 어, 천연 바닐라를 사용하죠. 바닐라 향을 사용하는데, 일반, 어, 유명한 그 단백질 그 세이크 만드는 회사에서도 합성 바닐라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천연 바닐라 향을 사용할 경우 여섯 배 정도 더, 어, 가격이 높대요. 예, 그렇게 쓰고 있고, 어, 이제 좀 단맛이 나는데 맛있거든요. 어, 단백질 세이크가 되게 맛있어요. 건강한 단맛을 또 냈는데 뭘로 했냐면, 현미를 계속 구우면 이렇게 시럽 형태가 되는데 그걸 이제 분말로, 어, 첨가되어 있고요. 유기농 키노아가 들어있어요. 키노아가 모유와 가장 가까운, 어, 식품이고, 어, 이제 단백질 함량이 뭐 현미나 뭐 그런 게, 어, 보다도 뭐 두 배 이상 높고요. 그래서 칼슘, 칼륨, 비타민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우주 나사에서 우주인 식량으로도, 어, 유명한 게 바로 키노아예요. 그게 들어있고요. 어, 열여덟 가지 아미노산이 다 함유되어 있어요. 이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면역 물질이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꾸 아파요, 사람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단백질 쉐이크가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어, 보통 회사들 거 보니까 한 열한 가지, 열두 가지 아미노산이 포함된 거를 많이 봤거든요. 이게 열여덟 가지 들어있어서 너무나, 어, 이게 원료가 좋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고, 여기 또 슈퍼 곡물들이 다 들어있어요. 뭐 귀리, 아마란스, 그 다음에 메밀, 치아, 수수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 굉장히 건강한 슈퍼 그 곡물까지 섭취를 할 수 있고, 제가 이걸, 음, 거의 뭐 육 년 동안 먹어왔잖아요. 제 몸의 변화는 굉장히, 어, 몸에 탄력이 생겼다는 거죠. 얼굴에 이렇게 처짐이나 이런 게 없고요. 이게 이렇게 만, 얼굴을 만져봤을 때 탱글탱글하게 굉장히 탄력이 좋아졌어요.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팔을, 어, 이렇게 들어보면 보통, 어, 여자들이 조금 이렇게 팔 아래 살이 덜렁거리고 이렇게 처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젊은 분들도 그런 게 되게 많은데 그게 없어요. 완전 살이 탱글탱글하고 이게 처짐이 없어요. 처짐이 없고요. 뭐 덩어리라든지 모든 힙, 모든 그, 어, 몸에 탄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우리 파트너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제 여행을 가면 어, 서로 이제 팔 점 오일을 막 발라줘요. 발라주면 이렇게 발라주면 이제 그 제 파트너들 몇 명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피부가 쫀쫀하고 엄청 탄력이 있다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 그거 세이크 내가 몇 년 동안 진짜 빠짐없이 열심히 먹어서 그렇다고 막 웃으면서 그런 이야기도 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어, 열심히 챙겨 먹는 게 바로 프로테라 쉐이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딥블루 액티브에 관한 것입니다. 딥블루 액티브는 어, 통증 블렌드예요. 그래서 사실은 딥블루 그 오일에 들어있는 그 원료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걸로 만든 어, 그라고 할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어, 통증에 좋은 어, 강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석류, 뭐 포도씨, 뭐 항산화제가 굉장히 많이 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통증에 이걸 먹고 그 다음에 통증 세트인 딥블루 페퍼민트, 딥블루 럽을 쓰면서 같이 먹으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효과를 본 분들이 있고, 아, 내가 몸에 좀 통증이 있다, 어, 그 다음에 내가 좀 항산화력을 높이고 싶다 할 때, 어, 어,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딥블루 액트, 액티브예요. 그래서 우리가 엘엘브이 팩을 먹을 때 두 알, 두 알, 두 알 먹죠. 그죠? 그때 이걸 하나를 더 추가해서 그렇게 먹으면 훨씬 더 몸에, 어, 에너지도 나고 이제 몸에 더 활력을 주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다이제스트제는 어, 굉장히 소화기 기능을 좋게 하는 건데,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게 이게 장이고, 어, 소화 기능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어떤 사람들은 뭐 이게 아플 때만 먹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여기에는 음, coriander도 들어있고 fennel도 들어있고 페퍼민트도 들어있고, 그래서 굉장히 위기능이나 그 다음에 신진대사를 좋게 하는, 어, 허브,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그 다음에 지방을 분해하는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굉장히 애용을 합니다. 제가 특별히 뭐 위가 나쁘거나 아프거나 그런 거 없어도 제가 이걸 바르고 먹고, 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굉장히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어, 이기 때문에 이게 리브, 리브란 책자에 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 다이제스트젠, 어, 말씀드리고, 오늘은, 어, 오늘 기본에 대해서 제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예, 다음에 또 다른 걸로 한번 뵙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